일. 다재다능한 커리어와 도전 정신. 최유진은 단순한 아이돌을 넘어 음악과 연기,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해왔다. 씨엘씨 활동 시절 이천십오 년 삼월 십구일 데뷔 이후 칠 년간 걸그룹 씨엘씨의 센터이자 서브보컬, 리드 댄서로서 활동하면서 아이돌로서의 기초와 실력을 쌓았다. 씨엘씨 활동 기간 동안 그녀는 무대 위에서 강렬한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뛰어난 보컬과 댄스 실력을 선보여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다. 재도약의 발판, 걸스플래닛 구구구, 씨엘씨 해체 후 최유진은 엠넷 오디션 프로그램 걸스플래닛 구백구십구, 소녀대전에 도전하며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하였다. 이 프로그램에서 최종 삼 위라는 놀라운 성적을 거두며 재능과 열정을 증명했고, 이는 케이피일이알의 멤버로 데뷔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케이피일이알의 리더로서 현재 케이피일이알의 리더이자 팀의 중심 멤버로서 팀워크와 리더십을 발휘하며 새로운 도전에 임하고 있다. 최유진은 팀 내에서 단순한 역할 분담을 넘어 멤버들과의 소통과 협력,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팀을 이끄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이. 케이피일이알 리더로서의 책임감과 리더십. 최유진은 케이피일이알의 리더로서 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멤버 간 협의로 결정된 리더, 케이피일이알의 리더 자리는 소속사에서 일방적으로 정한 것이 아니라 멤버들 간의 충분한 논의와 의견 교환을 통해 결정되었다고 한다. 이는 최유진이 동료들에게 신뢰와 존경을 받으며 팀 내에서 자연스럽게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인물임을 보여준다. 리더십 향상의 과정. 이전에는 본인이 리더십이 강한 편이 아니었다고 고백했지만 걸스플래닛 구구구에서 여러 팀의 리더 역할을 경험하며 점차 리더로서의 역량을 키워갔다. 이러한 경험은 케이피일이알 활동에 큰 도움이 되었으며 그룹의 화합과 협력을 이끌어내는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다. 맏언니로서의 역할, 리더라는 직책 외에도 최유진은 팀 내에서 막내들을 돌보는 맏언니 같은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따뜻한 인간미와 세심한 배려는 멤버들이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큰 힘이 되었으며 그룹 전체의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이끌어 나가고 있다. 리더로서의 최유진은 단순히 명령을 내리는 역할을 넘어서 팀원 개개인의 감정을 헤아리고 서로 간의 신뢰를 바탕으로 팀을 하나로 묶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로 하여금 그녀의 인간적인 매력에 더욱 빠져들게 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다. 삼. 탁월한 보컬과 댄스 실력. 최유진은 아이돌로서 음악적 역량도 빼놓을 수 없다. 맑고 깨끗한 보이스. 그녀의 목소리는 얇고 음역대가 높은 특징을 가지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가늘고 예쁜 음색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무대에서 고음 애드립을 소화하는 모습이 큰 주목을 받았다. 특히 걸스플래닛 구백구십구 시절 미션곡 슛에서는 메인 보컬 역할을 맡으며 완벽한 고음 처리로 찬사를 받았다. 다양한 댄스 장르 소화. 최유진은 작은 체구에도 불구하고 강렬하고 에너지 넘치는 댄스 퍼포먼스를 선보인다. Waacking, belly, locking, popping 등 다양한 댄스 스타일을 자유자재로 소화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을 안겨주었다. 그녀의 댄스 영상과 직캠 영상은 팬들 사이에서 눈을 뗄 수 없는 퍼포먼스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음악적 역량의 성장. 씨엘씨 활동 시절에는 주로 서브 보컬과 리드 댄서로서 활약했지만 최근에는 메인 보컬로서의 면모도 점차 드러내고 있다. 칠 년간의 긴 연습생 생활과 무대 경험은 그녀에게 깊은 음악적 감수성과 퍼포먼스 스킬을 부여했으며 이는 앞으로의 솔로 활동이나 그룹 내 다양한 프로젝트에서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최유진의 음악적 재능은 단순한 보컬이나 댄스 실력을 넘어서 무대에서의 자신감과 열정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매번 새로운 도전과 혁신을 시도하는 모습이 돋보이며 앞으로의 음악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다. 사. 매력적인 비주얼과 별명의 숨은 이야기. 최유진은 외모로도 많은 주목을 받는 아이돌이다. 토끼상과 햄스터상의 조화. 최유진은 피부가 희고 귀여운 토끼상을 가지고 있어 최토끼라는 별명이 붙였다. 이와 함께 가늘고 예쁜 앞니가 매력 포인트로 손꼽히며 한편에서는 햄토리라는 별명도 얻었다. 이러한 별명들은 그녀의 독특한 외모적 특징을 친근하고 사랑스럽게 표현한 것이다. 동공지진녀의 탄생, 씨엘씨 활동 초창기. 무대 위에서 자기 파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눈에 띄는 모습 때문에 동공지진녀라는 별명이 생겼다. 당시 많은 팬들이 그녀의 매력에 감탄하며 이를 계기로 더욱 많은 이들이 최유진의 독보적인 비주얼에 주목하게 되었다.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 외모에 대한 별명들이 때로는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소소한 콤플렉스로 작용하기도 했지만 최유진은 자신만의 개성과 아름다움을 당당하게 받아들이며 팬들과 소통해왔다. 이러한 자기 수용과 긍정적인 마인드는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로 전달되고 있다. 오. 연기자로서의 도전과 성장을 향한 열정. 최유진은 아이돌 활동 이외에도 배우로서 다양한 도전을 시도해왔다. 초기 연기 도전, 이천십육 년 네이버 티비 웹드라마 악몽선생에서 천윤아 역으로 첫 연기 데뷔를 한 이후 그녀는 여러 작품에서 조연 및 주연을 맡으며 연기력을 쌓아갔다. 비록 첫 작품에서는 연기 분량이 적었지만 이를 시작으로 차근차근 연기에 대한 자신감을 키워갔다. 주연 도전과 대표작 이천십칠 년 웹드라마 내일부터 우리는에서는 주연인 유진 역을 맡아 단순한 아이돌 이미지를 뛰어넘은 연기자로서의 면모를 선보였다. 이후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내일 지구가 망해버렸으면 좋겠어 와 카카오 티비 펌킨타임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혔다. 아이돌과 배우라는 두 가지 분야를 모두 아우르는 최유진의 도전 정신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준다. 그녀는 끊임없이 스스로의 한계를 시험하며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는 모습을 통해 앞으로도 다채로운 연기 변신과 음악 활동을 선보일 것으로 보인다. 육. 연습생 시절과 학창 시절의 이야기. 최유진의 성공 뒤에는 오랜 시간 쌓아온 연습생 생활과 학창 시절의 노력, 그리고 결단력이 자리하고 있다. 전주에서 상경한 첫걸음, 최유진은 전라북도 전주시에서 태어나 전주서문초등학교와 전주기전중학교를 거쳐 청담고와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 등에서 학창시절을 보냈다. 어린 시절부터 성실하게 학교 생활을 했으며 언제나 규칙적이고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전해진다. 연습생 시절의 험난한 여정, 큐브 엔터테인먼트 오디션 합격 후 중삼의 어린 나이에 상경하여 연습생 생활을 시작한 최유진은 많은 어려움과 도전을 극복하며 자신만의 길을 걸어왔다. 연습생 생활 동안 스스로의 한계를 극복하고 꾸준히 성장해온 경험은 그녀에게 큰 자산이 되었으며 이후 아이돌 활동과 배우 활동에 큰 밑거름이 되었다. 학업과 연습의 병행, 학창시절에도 꾸준히 학교를 다녔으며 연습생 생활로 바쁜 일정 속에서도 학업에 충실했다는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외적인 모습에만 치중하지 않고 내면의 성장과 자기관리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음을 보여준다. 최유진의 어린 시절과 연습생 시절의 경험은 현재의 성공적인 커리어를 이루는 데 큰 밑거름이 되었다. 이러한 노력과 헌신은 팬들에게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와 진정성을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이다. 칠. 따뜻한 인성과 팬들을 위한 소통. 최유진은 무대 위의 화려한 퍼포먼스뿐 아니라 팬들과의 따뜻한 소통으로도 잘 알려져 있다. 겸손한 리더의 자세. 케이피엘이알위 리더로서 팀 내에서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만남에서도 겸손한 태도를 잃지 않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와 따뜻한 격려를 아끼지 않으며 항상 팬들의 응원에 보답하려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따뜻한 마음과 사회적 활동. 최유진은 방송 활동 외에도 여러 예능 프로그램과 사회공헌 활동에 참여하며 따뜻한 마음과 사회적 책임감을 보여준다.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와 사랑을 전파하는 모습은 그녀를 단순한 아이돌을 넘어서 한 인간으로서도 존경받는 이유이다.
팔. 다채로운 미디어 활동과 광고, 방송 출연. 최유진은 다양한 미디어 플랫폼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며 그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광고 및 씨에프 모델. 최유진은 씨엘씨 활동 시절부터 다양한 광고와 씨에프에 출연하며 티비 광고 및 온라인 영상 광고 등 여러 매체에서 대중의 인지도를 높였다. 한국방송공사, 케이비에스 투티비와 같은 주요 방송사와도 협업하며 그녀의 이미지와 스타일이 광고 모델로서 큰 인기를 끌었다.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 진짜 사나이 여군 특집, 동상이몽, 괜찮아 괜찮아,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 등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그녀의 재치있는 모습과 개성 넘치는 캐릭터를 선보였다. 방송 출연을 통해 팬들에게 보다 친근하게 다가가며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웹 콘텐츠와 에스엔에스 활동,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는 최유진은 팬들과 실시간 소통을 이어가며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고 있다. 이를 통해 팬들은 그녀의 무대 뒤 일상 속의 진솔한 모습들을 엿볼 수 있으며 이러한 소통이 그녀의 인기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주고 있다. 구. 흥미로운 취미와 개인적인 에피소드. 아이돌로서의 활동 외에도 최유진은 개인적인 취미와 흥미로운 에피소드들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 취미와 여가 활동. 최유진은 평소 드라마 감상과 책 읽기, 그리고 버스킹 활동 등을 즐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자신만의 여유를 찾으며 다양한 취미를 통해 정신적 휴식을 취하고 있다. 또한 고향인 전주를 자주 방문하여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소박하지만 의미 있는 일상을 즐긴다고 한다. 특이한 취향과 별난 에피소드. 팬들 사이에서는 최유진이 닭발을 좋아하고 최애 음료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즐긴다는 등 소소한 취향들이 화제가 되곤 한다. 또한 한때 피이피이 활동을 통해 남성 팬들뿐 아니라 여성 팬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았으며 그녀의 독특한 표정과 제스처는 다양한 온라인 밈, 밈으로도 확산되었다. 도전적인 스포츠와 액티비티, 케플러뷰 등에서 번지점프와 같은 도전을 시도한 에피소드도 팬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있다. 번지점프와 같은 스릴 넘치는 활동에도 당당하게 도전하는 모습은 무대 위의 모습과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준다. 십. 앞으로의 도약과 기대되는 미래. 최유진은 현재까지 쌓아온 경력을 바탕으로 앞으로 더욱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다. 다양한 분야의 확장, 아이돌, 배우, 방송인 등 다방면에서 활동하며 성공을 거둔 최유진은 앞으로도 새로운 분야에 도전할 계획이다. 특히 음악과 연기 외에도 예능, 엠씨, 그리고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모색하며 자신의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글로벌 시장 진출, 케이피이알위 활동을 통해 이미 글로벌 팬덤을 형성하고 있는 최유진은 앞으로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 팬들에게 더욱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모색하고 있다. 국제 무대에서의 다양한 활동은 그녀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킬 것으로 기대된다. 지속적인 자기개발. 최유진은 끊임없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새로운 트렌드와 기술을 습득하며 도전하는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를 통해 단순한 아이돌을 넘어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할 것으로 보인다. 결론. 최유진은 걸그룹 씨엘씨의 전 멤버로 시작하여 케이피이알의 리더로 재도약하며 가수, 배우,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엔터테이너로서 자리매김하였다. 이번 기사에서 소개한 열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그녀가 단순한 아이돌을 넘어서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과 열정, 그리고 도전 정신을 지닌 인물임을 증명한다. 그녀의 다재다능한 커리어는 음악과 연기, 예능 등 여러 분야에서 그녀가 보여준 도전 정신을 대변하며 리더로서의 책임감과 소통은 케이피이알 팀원들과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탁월한 보컬과 댄스 실력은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퍼포먼스로 매력적인 비주얼과 개성 있는 별명은 그녀만의 독보적인 이미지를 형성하고 있다. 또한 연기자로서의 도전과 끊임없는 자기개발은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큰 기대를 불러일으킨다. 최유진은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과 도전을 통해 음악과 연기의 경계를 허물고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으로 사랑받는 엔터테이너로 성장할 것이다. 그녀의 이야기는 꿈을 향한 열정과 끊임없는 도전의 결과이며 이는 우리 모두에게 큰 희망과 영감을 주는 사례로 남을 것이다. 이제 우리는 최유진이 펼칠 미래의 새로운 장을 기대하며 그녀가 선보일 다채로운 매력과 놀라운 성장을 함께 응원할 준비를 마쳤다. 앞으로의 행보에 주목하며 그녀의 도전이 우리 모두에게 큰 동기부여가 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 최유진의 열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통해 본 그녀의 이야기는 한 명의 연예인이 겪어온 수많은 경험과 도전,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빛나는 순간들을 담고 있다. 앞으로도 그녀의 새로운 도전과 변화는 대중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것이며 많은 이들이 그녀의 열정과 노력에 공감하며 함께 걸어갈 것이다. 최유진이라는 인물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꿈과 열정, 그리고 도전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녀가 앞으로 펼칠 미래의 행보는 언제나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희망과 긍정의 에너지를 전달할 것이다.